도시에서 벗어나 한적한 마을에 모여 두런두런 보내는 따뜻하고 즐거운 시간. 당촌권역마을, 동촌마을, 매산마을의 가지각색 여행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함께 가볼까요?
첫 번째 고창읍 당촌 권역마을에서 놀이마당이 시작되었습니다. 뚜라 조각공원 안에서 가족들이 만나 첫인사를 나누고 도깨비밭과 테라코타로 미술 공예 체험을 했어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가족 장기자랑 시간. 고창 농산물도 받고 오랜만에 함께하는 장기자랑으로 가족애가 꽃피는 시간이었어요. 두 번째, 상하면 동촌마을. 동촌마을 산촌마당 캠프에 참여한 가족들이 신나게 경운기를 타고 갯벌로 이동합니다. 호미와 망을 받아들고 체험을 시작합니다. 갯벌 체험으로는 동주캐기, 후라그물로 물고기 잡기, 하이라이트인 갯벌 달리기 등 재밌는 놀이로 갯벌을 신나게 뛰고 소리질러보는 시간이었어요. 고창 남사르 갯벌에서 느낄 수 있는 오감만족 프로그램으로 가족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물하였답니다. 이어지는 동촌마을 탐방. 이장님을 따라 마을 한 바퀴를 휘휘 돌아 공기도 좋고 풍경도 좋아 다들 행복한 산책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
너무 좋았고 알차고 그래요?
너무너무 즐거웠고 재밌고 알찬 시간이었어요. 처음 이렇게 아이랑 와서 갯벌 체험을 했는데 너무 행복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저녁을 먹고 나서는 대망의 장기자랑 시간. 각자 가지고 있는 개성을 뽐내며 끼를 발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알찬 일정으로 하루를 마감하였답니다. 다음 날에는 마을에서 재배한 복분자를 가지고 효소를 만들었습니다. 동촌마을의 주민이 강사로 함께 하셨는데요. 깨끗이 씻어낸 복분자에 설탕을 절여 켜켜이 담아냈습니다. 댁으로 가져가 다들 맛있게 먹었다고 하네요.
매산마을은 세계문화유산인 고인돌 박물관 인근 마을로 고인돌 백일장이 열렸습니다. 지나가는 관광객들도 작품을 보며 평가를 해주셔서 상품도 주어졌네요. 매산마을은 특히 마을 주민들이 대바구니를 직접 만들어 판매도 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인돌 박물관에서는 선사시대의 도구 체험으로 반달 돌칼, 토기 만들기로 과거 여행도 떠나보았고요.
팔이 엄청 아프네요.
대나무 꼬치구이는 부모님과 아이들 모두 이색적이고 맛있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고인돌에 대해 더 알고 싶어 고인돌 골든벨도 울려보았어요. 가족이 똘똘 뭉쳐 협동심을 발휘할 수 있었답니다. 이렇게 세 마을이 다채롭게 보낸 고창에서의 시간여행. 아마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으로 남겠지요. 더 많은 즐거움과 배움이 아직 남아있답니다. 여러분도 고창 인마을로 놀러오세요. 이천이십 년도에도 쭉 계속된답니다.